안녕하세요. 항상 그 자리에서 치앙마이를 지키고 있는 치앙마이 정탐정입니다. 오늘은 최근 치앙마이에서 외국인 관광객 거주 지역으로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싼티탐 지역에 위치한 이색적인 호텔식 레지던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싼티탐의 메인 로드와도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고 주변에 맛집도 많아 아주 매력적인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레지던스입니다. 이 레지던스의 또 하나의 특이한 특징은 바로 한국, 일본식 사우나와 목욕탕이 있다는 건데요. 치앙마이 시내에서는 한국, 일본식 목욕탕이 현재 남아있지 않는데 유일하게 이곳에서만 냉탕과 온탕 그리고 사우나까지 모두 갖추었습니다. 자, 그럼 소문에만 듣던 목욕탕과 사우나가 있는 레지던스로 바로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레지던스의 정식 명칭은 호카안으로 아마 일본식 명칭인 거 보니 안에 사우나와 목욕탕도 일본식으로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겠네요. 겉 외관은 모두 검정색으로 깔끔해 보입니다. 바로 맞은편엔 빅시 슈퍼마켓이 있고 옆에는 맛있는 스테이크 뷔페집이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 싼티탐의 메인 도로가 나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비는 작은데 상당히 깔끔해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손님들을 위해 만화책들이 있고 소파와 테이블이 있습니다. 앞에는 일식바 같은 게 있는데 현재 영업을 쉬고 있다고 합니다. 앉아서 초밥 먹으면서 이렇게 사케 한 잔 먹는 곳이네요. 예전에 이 안쪽으로 일식 식당도 성업했다는데 지금 잠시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아, 여기 레지던스 대표가 일본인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일색이 짙어 보입니다. 자, 레지던스 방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방은 사이즈별로 45 square, 55 square, 65 square 방이 있는데 45 스퀘어 방이 낮은 층은 14,000밧이고 5, 6층 15,000밧, 가장 높은 7층은 16,000밧입니다. 55 스퀘어 방은 낮은 층은 17,000밧, 5, 6층은 18,000밧, 7층은 19,000밧이네요. 가장 큰 사이즈의 65 스퀘어 방, 평수로 따지면 18평 정도 되겠네요. 가장 낮은 층이 19,000밧, 5층, 6층은 20,000밧, 7층은 27,000밧입니다. 4층이 없는 거 보니 우리나라처럼 4가 안 좋은 의미로 보여 없앴나 보네요.
자, 그럼 매니저를 따라서 방 사이즈별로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고층인 7층에 제일 작은 사이즈 방부터 차례대로 구경하겠습니다.
여기 레지던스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의 45 스퀘어 방입니다. 입구에 이렇게 깔끔한 주방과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2단 절전용 냉장고를 비롯 식기 건조기, 커피포트, 토스트기 등 풀옵션이네요. 약간 고급스러운 주방의 느낌이 납니다. 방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앤티크한 2인용 식탁이 있고 식탁보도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식탁이 가벼워 보여 위치를 옮겨서 공간 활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벽걸이 TV가 걸려있고 베란다엔 암막 커튼이 설치되어 있네요. 베란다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맞은편에는 현지인들이 사는 대형 아파트가 정면으로 보이고 산티탐 시내가 보입니다. 바닥은 마루 데크로 되어 있고 소파와 나무 테이블이 있습니다. 옷장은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어 공간을 더 넓게 보이게 했습니다. 실내 조명도 깔끔한 조명으로 되어 있어 호텔의 분위기를 연출하였네요. 45 스퀘어라 일반 콘도방의 사이즈보다는 큽니다. 화장실을 봐볼까요? 와, 화장실 공간이 엄청 넓네요. 깔끔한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 근데 레지던스인데 침대포가 보이지가 않네요. 물어보니 침대포는 본인이 구매를 해서 써야 한다고 합니다. 몸만 들어오면 되는 레지던스인데 침대포를 본인이 준비해야 한다니 이거 큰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장점은 주방과 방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 방으로 들어가려면 한국처럼 신발을 방 앞에다 벗고 들어와야 합니다. 45 스퀘어 이 방의 가격은 낮은 층은 14,000밧, 여기 가장 높은 7층은 16,000밧입니다.
두 번째 50 스퀘어 방입니다. 평수로 따지면 15.7평 정도 되는 방입니다. 주방 공간이 45 스퀘어 방보다 3에서 4 스퀘어가 더 커 보입니다. 이 방에는 2구짜리 전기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깔끔한 환풍 후드까지 옵션으로 있습니다. 시원하게 잘 나오는군요. 요리해 먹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식기 건조대가 이렇게 있고 기본 구조는 45 스퀘어와 똑같습니다. 주방 공간이 더 넓고 전체적인 방폭이 조금 더 넓습니다. 작은 스페어 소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식탁 의자도 이 방 의자가 더 좋네요. 베란다 view를 보겠습니다. 앞쪽 view는 현재 아파트가 가려서 view를 방해받았지만 뒤쪽 view는 탁 트여 있어 산도 보이고 좋네요. 앞선 방은 화장실 옆에 붙박이 옷장이 붙어 있었던 반면 여기는 침대 옆쪽으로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대와 옷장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침대 옆엔 작업 공간이 이렇게 있고 화장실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정말 호텔 욕실처럼 깔끔합니다. 욕조가 있고 샤워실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50 스퀘어 이 방의 가격은 낮은 층은 17,000밧, 7층 꼭대기층은 19,000밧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큰 방인 65 스퀘어짜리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층의 가장 끝에 방에 위치한 프리미엄 방입니다. 이야, 주방 정말 넓네요. 기본적인 옵션은 55 스퀘어 방과 같습니다. 2단 냉장고, 커피포트, 토스트기, 2구 인덕션, 후드, 그리고 접시 세트.
공간이 넓어서 요리하기는 정말 편해 보입니다. 한국의 오피스텔 느낌이 나네요. 신발을 벗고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을 바라보며 식사를 할 수 있는 식탁. 근데 주방에서 음식을 식탁까지 가지고 오는데 조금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V장 세트. 가장 끝방이기 때문에 창문이 이렇게 하나 더 나와 있습니다. 역시 기본적인 구조는 55 스퀘어 방과 똑같습니다. 다만 위아래 길이가 좀 더 길고 주방이 훨씬 넓네요. 베란다 view를 볼까요? 역시 같은 뒤편이라 view가 앞쪽보다는 더 좋습니다. 침실 구조도 55 스퀘어 방하고 똑같죠? 프리미엄 방 역시 침구류는 본인이 구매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장 비싼 방이니 침구까지 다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아쉽네요. 작업용 책상이 더 길어 보입니다. 욕실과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역시 구조는 똑같죠? 살짝 55 스퀘어 욕실보다는 넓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방들을 다 보았고 대망의 목욕탕과 사우나 시설 그리고 헬스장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카운터에서 입장료 외부인 450밧, 입주민은 400밧을 내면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 목욕용품들을 챙겨줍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250밧으로 괜찮았는데 코로나 이후로 입장료가 450밧까지 올랐습니다. 대신 목욕 시간이 2시간으로 길어졌고 손님들이 별로 없어 가끔 한 번씩은 피로회복으로 즐길만 합니다.
입구부터 일색이 진하게 느껴지네요. 욕탕 밖에는 시원하게 에어컨을 쐬면서 단장할 수 있는 탈의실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두 개의 온탕과 한 개의 냉탕이 있습니다. 여기는 혼탕이 아니라 남탕, 여탕이 구분되어 있어 저는 남탕으로 들어왔고 구조나 탕들은 남탕과 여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남탕에는 두 개의 온탕과 한 개의 냉탕이 있습니다. 온탕은 약간 소금기가 들어간 온탕과 일반 온탕이 있습니다. 온탕의 온도는 40도 정도에 맞추어져 있고 옆에는 우리나라 목욕탕처럼 앉아서 씻을 수 있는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사우나는 건식 사우나입니다.
서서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는 하나밖에 없네요. 냉탕입니다. 냉탕 옆에는 앉아서 쉴 수 있는 긴 의자가 있습니다. 사우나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온도기. 가격에 비해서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가격을 좀 낮춰서 사람들을 더 오게 만들면 좋겠는데 그건 또 싫은가 보네요. 치앙마이 시내의 유일한 목욕탕이다 보니 배짱 장사하는 듯합니다. 헬스장입니다. 헬스장도 규모가 그다지 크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일본식 목욕탕과 사우나가 있는 고급형 호카안 레지던스를 탐방해 보았습니다. 가격이 싸지는 않으나 시설은 꽤 좋습니다. 특히 주방시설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비싼 만큼 침구류 세트도 함께 옵션으로 있었으면 더 인기가 올라갈 것 같은데 아쉽네요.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상 치앙마이 정탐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ting go all these demons. I just wanna know what's on your mind. There's not enough reasons. It's not like I need them. I just.